너무너무 재미있는 세 번째 이야기. 얼룩과의 전쟁.
안녕히 가십시오. 또 오세요. 정말 오래 버티다 가는구만. 이제 가세라, 스펀지송.
다 됐다 꼬마야. 이제 모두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얼른 자라.
어서 갈 준비하게, 스펀지.
이제 다 끝났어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
스펀지송, 이게 도대체 뭔가?
다! 얼룩이잖아, 얼룩!
그래, 맞네. 얼룩이네. 우리 규칙 알지? 모든 게 완벽해지기 전까지는.
아무도 돌아가지 못한다. 걱정 마세요, 사장님. 제가 금세 깨끗이 닦아놓을게요.
문단속도 잊지 말게.
문이요? 잠깐만요. 저만 두고 가시는 게 과연 바람직한 일일까요?
그때야 불행히도 근처에 롤러스케이트랑 라이터가 있었잖아. 하지만 이제 버거 천국고 근처에서 그런 위험스러운 물건들은 모두 치웠으니 아마 그런 끔찍한 일은 다시 없을 걸세. 빨리 끝내게.
예, 사장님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조그만 녀석이 고집 세네. 좋아, 그럼 전쟁이다. 나 꼼짝 마. 그럼 잘 가라, 이 끈질긴 얼룩아. 준비하시고 쏘세요. 이제 더 이상은 나도 못 참는다. 내 원망은 하지 마. 네가 그렇게 만든 거니까. 우와! 아무래도 안 되겠군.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건 이게 마지막인 것 같구나. 내 친구와 인사하거라. 얼룩 제거기 말끔이다. 먼저 전자레인지 레이저 광선이 닦아주고 나면 그 다음은 엄청난 힘으로 쏟아져 나오는 물대포가, 그 다음은 내가 특별히 발명해낸 놀라운 장치가 일을 거들게 되지. 바로 각종 첨단 청소도구와 강철합금이 결합된 설거지계의 놀라운 신인. 이름하여 철수샘이다. 얘는 레이저총을 달았지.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는 모양이군. 작전 개시! 고압물 대포 쏴라! 효과가 없군. 철수샘이 레이저 쏴라!
뭔가 자꾸 번쩍거리는군. 설마 스펀지송이 그러는 건 아니겠지?
좋아, 끝까지 버티겠다 그거지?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삼색광선 교차 실시! 더욱 세게!
왜 이렇게 흔들거려 보이지? 뭘 하고 있는지 한번 가보는 게 좋겠구만.
더욱 세게!
오, 이런 기분이 안 좋군.
더욱 세게!
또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?
더욱 더 세게!
이번에도 해내고 말았군. 먼저 이유나 한번 들어보자고.
당연히 접시 닦느라 그랬죠.
지금 그걸 변명이라고 하나? 거기 서게!